곡괭이 화이팅!
화이팅! 작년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일일자로 사업자를 내시고 육 개월 만에 어떻게 잘 하시는지, 만족감은 어떠신지 궁금해서 왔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사장님?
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얼굴이 너무 밝아지신 거 아니에요?
예.
<laughs> 새로운 차주들도 많이 볼 텐데 육 개월 지나고 소감을 한번 얘기해 주십시오.
예. 색깔 했던 것보다 뭐 어렵지는 않고 일이 일 자체도 순조롭고 배송비도 뭐 어려운 데도 없고 많이 즐겁습니다.
네, 예. 지금 어느 정도 매출 올리고 계신가요?
거의 한 팔백, 구백 정도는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박 사장님은 이제 육 개월 되셨는데 매출 그 지금 팔백 정도 가져가시잖아요.
예. 예.
진짜 노하우나 뭐 이런 거 있습니까, 따로?
딱히 좋아요는 없고 그냥 열심히 그냥 해주고 또 곡괭이 사장님이 좋은 데 소개시켜줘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예.
<laughs>
예, 저희 센터 다른 차주님들도 다들 만족을 하시, 하고 계시고, 또 사장님 같은 경우는 많이 알아보셨잖아요, 이쪽 계통.
예.
그, 그쪽 이제 새로 하실 분들, 이런 분들한테 뭐 조언이나 뭐 하실 말씀 있으면.
이왕 뭐 한 군데만 보시지 말고 여러 군데를 알아보시고 이왕이면은 지인들 소개로 들어오는 게 제일 좋지만은 많은 영상 같은 것도 이제 유포되어 있고 이 곡괭이 사장님 같은 이런 회사는 정말 좋으니까 한번 와- 오셔가지고 상담 받고 그 다음에 결정하셔도 늦지 않는 것 같습니다.
음. 음. 아, 저를 너무 많이 띄워줘갖고 제가 부끄럽습니다.
아닙니다. <laughs>
근데 지금 이제 열 집 이제 가는데, 뭐, 시간은 어느 정도 되나요?
예. 저는 넉넉 잡아서 그냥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정도입니다.
음, 처음 하시는 분들은 두려움이 있지 않습니까, 솔직히.
예.
근데 그 두려움은 저희는 다 오픈을 해서 했는데, 사장님 뭐, 육 개월 지나고 나서 보니까 어떠신가 해서요.
예. 아, 맨 처음에 두려운 마음도 많고 실수할까봐 마음도 많이 졸였는데 며칠 하시다 보면은 요령도 생기고 자기만의 노하우들이 생기더라고요. 그럼 열심히 하는 모습으로 하다 보면은 자기만의 노하우로 뭐 누구나 그 정도 벌이는 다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리고 사장님이 뭐 이쪽 계통에 계속 하신 건 아니지만, 처음 하시면서 이제 우여곡절도 많았을 거 아닙니까? 적응하냐고.
예, 많았습니다.
뭐, <laughs>
<laughs> 기다리는 시간도 있었고 여기저기 댕기다가 이제 까먹은 시간도 좀 많습니다.
예.
근데 한번 시작하면 뿌리를 뽑아야 되니까.
예.
<laughs>
그렇죠. 이제 시간이 흐르다 보면 이제 몸도 많이 좋아지신 것 같고요.
예.
그리고 아까 처음에 이 사장님, 이재현 사장님도 만났는데 얼굴 표정이 너무 좋았어요.
사장님도 너무 좋으니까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해요.
예.
그리고 뭐 어려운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
예, 알겠습니다.
사장님, 상차 열 집 가는데, 상차 하는데 얼마나 걸리나요? 보통 시간이.
한 사십 분에서 길면 한 시간?
아, 그렇죠.
예.
역시 롤테이너로 하니까 시간이 짧네요. 이렇게 롤테이너를 안으로 해서 바로 씻습니다. 초보 차주님들 보세요. 그냥 이렇게 무게 들고 하는 게 아니고 롤테이너를 안까지 이렇게 집어넣어서 물건만 쌓기만 하시면 됩니다. 남자는 자신감입니다. 자신감. 하면 됩니다. 누구나. 이 짐을 다 손으로 옮기는 게 아니고 이렇게 롤테이너로 안까지 집어넣어서 그 자리에서 옮기기만 하시면 됩니다. 예, 캔이나 맥주 박스도 바로 코앞에서 이렇게 옮기기만 하시면 됩니다. 박 사장님은 이제 육가공 하셨잖아요. 한 이십 년 동안.
예.
근데 이제 새로운 직업을 하신 지 육 개월 됐는데 최고 중요한 거는 사모님의 만족도가 중요해요. 또 가정 생활 하시는 사모님의 만족도는 어떻습니까?
어, 최고입니다, 지금.
그래요?
<laughs> 예.
팔백 정도 완제로 가져가시니까.
예.
사모님도 뭐 스트레스 안 받으시겠네요. 가정적으로. 예.
이제 스트레스 없고, 그러니까 다만 운전을 하니까 좀 걱정은 하는데, 그래도 그것보다는 걱정이 좀 덜한 것 같아요.
예. 예, 예. 아예 이제 시간이 흐르면 사모님도 적응하시고 사장님도 적응하셨기 때문에 이제 안정된 가정생활이 될 것 같습니다.
예. 지금 많이 안정돼가고 있습니다. <laughs>
아유, 저도 오늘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
예.
예. 박 사장님, 기대하고 기대하던 우리 차주님들의 최고 좋아하는 복골, 복! 곡괭이 중에 하나 골라주십시오.
예.
자자자잔. 이번이 두 번째라.
맨 앞에 걸로 뽑겠습니다.
아, 예, 골라주십시오. 자자자잔, 짜자자잔, 짜자자잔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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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오! 오만 원 축하드립니다.
어떻게 또 오만 원권이 걸렸네.
아, 사장님, 뭐 손에 이게 붙는 게 있나 봐요. 일도 잘하시고, 뽑기도 잘하시고. <laughs> 박 사장님 진짜 축하드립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예.